조용히. 아니야, 친구들 다 이어서 해볼게요. 아까 밥 먹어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이번에 조가 왕이에요.
맞아요.
그치?
이번엔 소, 이름 뭐야?
우리 이잉 마을.
인어.
이이잉 마을.
하늘 이런 줄 가볼게요. 잠깐만요. 보지 마세요.
네, 저도 보지 마세요.
전 예쁜 아이유가 될 거예요.
아이유?
아닌데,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이고. 친구.
오유, 어디야?
얼음마을이네, 이 소희.
아이유.
나 아니야, 나 이채원이야.
아이유가 누구지?
몰라.
일단 집에.
다른 사람 들어온 거 아니야?
다른 사람 없는데, 우리 집에.
그래? 아니면, 여기, 어? 뭐야, 나 다른 데 사람 있어. 어디야? 다시 아이유 나 좀. 아이유 나야.
응? 언니, 나 여기 있는데?
뭐야? 잠깐만. 나 한번 지도 볼게.
언니 여기 산에 있는 거 아니겠지?
아니야. 산에 없어. 보자. 나 너랑 엄청, 엄청, 엄청 멀어. 뭐야, 이 소리 여기 있다는데? 이 소리 여기 있어. 뭐야, 이 소리 어디 있다는 거야? 야, 이 소리 어디 있어?
나 지금 하늘에 있는데?
엄청 하늘에?
어.
어디야? 잠깐만, 내려가봐. 일로 와, 올라와봐. 내려가지 마. 야, 멀리 가지 마. 숲에 있는 데 가. 야, 여기 눈에 떠져. 여기, 여기. 여기. 숲 끝에.
아이고.
야.
나 여기 왔어.
야, 여기에 와봐. 어, 눈에 가고 있어? 야, 얼음 있는 데 가봐.
얼음?
어, 얼음. 거기야? 나 한번 너 찾아볼게. 너 너무 안 보이는데? 어디야?
나 지금 얼음에 있는데?
야, 잠깐만. 야, 지도 들어봐. 뭐야, 나 너랑 멀리 있는데? 여기도 얼음이 있어.
나 얼음에 있는데?
여기도 얼음이 있어? 야, 숲인데?
언니, 나 한번 이거 넣어볼게.
엄청 멀리 있어?
응, 나 한번 이거 넣어볼게. 이거 보여?
어, 보인다, 보인다. 이 소리 저 있다. 이소희.
안녕. <laughs>
나 여기 있어. 이 아이유.
아이야, 안녕. 오! 뭐야?
<laughs> 내가 블럭 쌓는 데가 내가 있는 곳이.
야, 우리 한번 날아볼까?
어.
하나, 둘, さよなら 먹으러 베이비.
아니, 일단 날고 사연.
이스시 먹으러 베이비. 베이비. 얘 더 빠르죠?
내가 더 빠른데?
아닌데.
어, 내가 지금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디 갔어?
나 너보다 위에 있지롱. 나 너보다 위에. 와, 이소희다! 저기 있다. 여기 이소희 여기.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마을이 없어졌어! <laughs> 여기 봐!
머리 없어졌다고? 와! <laughs> 엄청. 야, 이리 와봐. 내 옆에 와봐.
<laughs> 어, 아니, 안 보여.
어디 있어?
하늘에 있어서 안 보여.
잠깐만. 어? 여기 불빛이 있네? 왜, 나 얼음 있는 데인데? 이소 어디 있어?
윙크?
이소 어디 있노?
나 위에 있는데, 하늘.
어, 나 너 옆에 있는데?
나 하늘 위에 있는데?
엄청 멀리?
어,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어디 있어?
마을이 안 보여.
야, 우리 한번 떨어져 보자. 얼음에 떨어져 다시.
나 사연아 못했는데.
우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사요나라 보그다 베이비.
さよなら먹으러 베이비.
이시마라 왔다.
<laughs> 이소희다. 이소희, 일로 와봐. 같이 가봐. 자, 다시 날아. 자, 이렇게 해서. 날아서 이렇게 해서. 어디 갔어?
나 이거 지금 오름에 있는데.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밑에 내려와봐. 자, 네. 하나, 둘, 셋, 넷. 한번 하나 가지. 하나, 둘, 셋, 넷. さよなら 먹으러 베이비. 야, 같이 가야지. 야, 같이 가야 돼.
아니, 잠깐!
같이 가.
우리 주민마을에 가자.
어디 있어?
나
있어? 어?
한번 찾아보자.
한번 찾아보자고? 멀리 가면 어떡해?
응. 아, 알겠다. 물이 있는데.
물이 있는데요?
물이 있는 데는 수영할 수 있어, 나. 나 인어공주야. 어, 여기 물이 있네.
다른 거 바꿔봐.
아,
다른 걸로 바꿔봐. 나 얼음에 갈게. 안녕.
나 물에 갈래. 응. 응.
야, 너 나랑 안 올 거야?
아니, 나 물 씌우고.
야, 잠깐 우리 한번 캠핑 해볼까?
언니, 아니, 잠깐만.
야, 우리 잠깐 캠핑 해볼까?
응. 캠핑, 역시 캠핑이지. 난,
안 돼! 안 돼.
이런, 왜?
누가 저기 있어.
원래는 캠핑은 원래.
아, 어? 불이 어디 있지?
나 어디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어.
빛이 나는데.
어, 다이아몬드 모양이야.
어? 그러네.
<laughs> 어디 보자. 어, 진짜다.
근데 나 가져들게.
여기 널 위해 만들고 있는 거야.
나 인어공주야.
와, <laughs> 불이 하늘에 떠 있어.
아닌데? 아닌데? 나 사람이야.
야, 불이 하늘에 떠 있어.
우리?
야, 이건 궁금할 걸 사람? 나 한번 옷 입어볼게. 보지마. 친구도 자기 마음에 만들어 옷. 뭐야, 이거 다 안 왔네. 다 으실. 나 엄청 예쁠 거야.
엄청?
응. 잠깐만, 엄청 예쁜 거. 어디 있지?
왜?
아니, 보지 마. 띵동 띵동 뚜디둥 띵동 띵동. 어, 예쁜 게 없나? 엄청 예쁜 게 없나? 어, 있다. 엔더맨 사람인데? 엔더맨 사람은 좀 아닌 것 같아. 어, 여기 예쁜 사람 있다. 이 사람! 예쁠걸? 옷을 바꿨습니다. 뭐야, 나 어떻게 나가? 야, 나 갇혔잖아. 응, 아야, 아야, 아야.
불 다 켰는데?
어? 불도 켰다고? 응. 야, 우리 같이 달리기 해볼래?
어떤 달리기?
지금 여기 좀비가 없는데? 맞지?
응.
좀비들이 없어. 그래서 우리 달리기 해보자.
어, 나 아, 나.
잠깐만, 나 선을 만들게. 기다려, 나 선을 만들게.
기다릴게.
여기가 끝이야.
아, 어떻게 날아?
꽉, 뛰는 거 꽉 누르면, 아니, 뛰는 거 많이 누르면 돼.
언니! 어, 나왔다. 이거 우리가 수영하는 곳이고.
야, 잠깐 와봐. 잠깐 나한테 와봐.
여기. 잠깐.
응.
내가 찌어있다. 왜?
여기 내가 선 만들 거거든. 달리기 하다가 여기 넘어가면 1등이야.
그래.
띵띵띵.
이거 1등 표시야, 가자. 1등 표시. 내가 1등, 2등, 3등 할게.
어.
잠깐만.
야, 우리 있는 모드 해야 돼.
자, 1등, 2등.
자, 있는 모드 할게. 자, 얼른.
3등.
오케이. 근데 지금 우리 두, 아, 타운이 언니.
여기다가.
거기 아닌데? 다운인데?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아, 그거 만들고 있는 거야? 내가 도와줄게. 2등 이거야? 이거? 야, 2등 이거야?
응?
2등 이거?
응.
그래? 내가 도와줄게.
아니, 3등.
이거.
아니, 잠깐만.
주황색.
아니, 주황색은 2등.
어, 2등이야?
파랑색은 3등.
내가 도와줄게.
응? 나는 2등 만들게.
2등 여기야.
아니, 2등 주황색이야.
여기 3등 옆에야. 여기야. 여기 3등. 아, 엄청 작은데. 됐다. 끝. 야, 2등 열켜.
응, 해가 뜨고 있다.
빨리 달리기 하자. 자, 가자. 자, 내가 시작하면 시작해.
시작하는 곳 내가 만들게.
아니야, 여기야, 여기. 나 따라가면 돼. 됐다. 자, 있는 모드 할게. 하나, 둘. 어, 못하는데? 야, 네가 있는 모드 해줘. 있는 모드 해줘.
잠깐만, 내가 시작하면.
아니, 같이 서. 잠깐만, 기다려. 자, 하나, 둘, 셋, 넷. 시작! 뛰어! 뛰어! 내가 1등 갈 거야!
아니. 아니, 반칙!
아니, 뭐가 반칙이야?
뛰면 안 돼!
아니, 원래 뛰어. 원래 달리기 할 때 뛰어도 돼. 자, 이번엔 땡땡땡 땡땡땡. 뭐? 아, 더 없어졌어. 자, 올라가려고 한 거야? 됐다. 띠띠디. 잠깐만. 예! <laughs> 예! 이소희 얼른 와. 니 3등 되겠어.
나 안 해.
안 해? 닌 3등.
안 한다고!
뭐야? 어디까지 왔지? 뭐야? 아, 저기 뒤로 갔네.
그럼 나는
트리 만들어야지. 트리를 예쁘게 만들어야겠다. 먼저 트리는 이걸로 해야겠다. 이렇게 해주고.
자, 어디 있지? 몇 시야?
나도 몰라.
8시에 주래. 지금 7시. 엄청 높게 해야지.
어? 안 되나.
뭐야?
나 봄 만들어야지, 봄나무.
봄나무? 그거 아니야. 그거 체리나무야.
잠깐만요. 체리.
체리나무.
체리?
나 트리 만들고 있어.
그래, 난 체리 트리 만들 거야, 체리 트리.
체리 트리였어.
와, 깜짝이야. 깜짝. 나 여기 다 갇혔어.
그래? 갔어?
나 여기 갇혔어. 여기 나가야겠다. 아, 어디야? 아이고, 때문에. 아, 어떻게 나가지? 아, <laughs> 어떻게 나가?
우와, 트리랑. 뭐야?
됐다.
뭔가 이상하네.
와, 예쁘다!
예쁘다.
여기에다가 쉬는 곳 해야지.
여긴 예쁜 쉬는 곳이야.
여기 봄나무에서 침대를 예쁘게 만들어야지.
나 나중에 로블록스 점프맨 할 거야. 나 로블록스 생겼어.
그래?
아빠가 해줬어. 저기 뻥이야.
와, 좋겠다.
뻥이야.
아, 뭐야!
<laughs> 아, 마크에 로블록스 한다고. 마크에 로블록스 한다고. 진짜인 줄 알았어?
응.
그래? 진짜 하고 싶다.
<laughs> 이것 봐.
진짜. 그래, 알았어.
<laughs> 침판찐이 뻔한 똥똥. <laughs>
오래전에 떡 많이 해놓네. 이젠 떡락만 해서. 기도했네. 비눈물이 너나 태연이 살았다. 태연이 살았다. 바다가 전쟁에 하고 바다가 끓는다. 태연이 살았다. 태연이 살았다.
혹시 꺽꺽 내가 노래 틀어줄까? 잠깐만, 나 나갈게. 비눈물로 기도했네. 비눈물로 기도했네. 비눈물로. 내가 노래 틀어줄게. 자. 뭘 틀이지?
했네, 기도했네.
이거 봐. 나 마크할 거야. 근데 노래가 아직 있어. 이거 봐.
순수하게 다정하게 모두가 행복할 수
있어. 얘 노래 틀어 있어.
들어왔대.
있게 호르르르 녹아내려 달콤한 주문 순수의 솜사탕 포실포실 불어오는 바람이 날리는 솜사탕 무지개처럼 아름답게 순수하게 라라라 라일라일라
나 들어. 이건 내 마을에 귀여운 포시핑 마을. 나 갈게, 안녕.
이것 봐. 침대 만들었어.
달콤한 솜사탕 라라라 라일라일라 또 먹고 싶어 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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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오는 바람이 날리는 솜사탕 무지개처럼 아름답게 순수하게 라라라 라일라일라 달콤한 솜사탕
또 다른 거 듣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 야, 나오는 티니핑 이름 찾기 하니까 포시핑 이름 나왔어.
라일라일라.
뽀또, 뽀또, 뽀또. 어때, 예뻐?
야, 광고 나와서 이 노래 그쳤어. 다시. 야, 나 포시핑 마을에 왔어.
그래.
얼른 와.
근데 언니, 나 예쁘게 꾸미고 있는데?
끝났다.
언니, 나 잘 수도 있어.
다시 시작.
나 나간다.
어.
포시핑만을, 없다.
잠깐만, 나 노래 다른 거 해볼까?
나 그 노래 해줘.
어떤 거?
그, 말랑핑.
말랑말랑 새콤하게 말랑말랑. 아니면 통랑핑 할래? 통랑핑 할게.
핑당핑?
자, 들어왔다. 몽랑풍랑풍랑. 왔다. 언제 시작하노? 어, 이소에 왔다.
노래 하나도 안 들리는데요.
뭐야, 안 되는데? 잠깐만.
그럼.
다시 틀어볼게. 안 되잖아. 이게 이상해졌나? 다시 해볼게. 자, 이렇게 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기다려.
저기요.
노래 틀고 있어.
노래요?
그냥 포시핑 해야겠다. 포시핑 해야겠다. 왜 이렇게 노래가 안 나와?
나 포시핑 했는데.
아니! 아니! 아, 다시 해야겠다.
벌써 정말 보인다.
벌써? 기다려.
아이유님 어디 갔지?
퐁랑핑. 야.
아이유님, 오세요.
잠깐만 기다려. 노래가 안 틀잖아. 퐁랑핑이야. 야, 들어가면 퐁랑핑이야. 왔어. 어디 갔어? 주인공.
저 여기 있는데요.
퐁당 숨을 크게 마셔봐.
알아요. 어디. 아니, 니 때문에
너에게 보여줄 게 있어. 핑크 돌고래 예쁜 산호초 그리고 여기 바닷속 퐁당퐁당 퐁당 빙 바다에 몸을 한번 맡겨봐. 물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은 놀라운 세상이 펼쳐질 거야. 퐁당퐁당 퐁당 빙 마법의 몸을 맡겨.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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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의 매력에 빠져봐.
어, 네, 8시 됐어. 줄까?
퐁당
빨리 주다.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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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아니,
방향핑 안녕히 계세요.
바다의 몸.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해볼게요. 그럼 안녕.